말단 병사의 전설 제11장. 말라 연방에는 군대 외에도 몇몇 무력기관이 존재했다. 경찰청은 말할 것도 없이 지방 치안 유지, 일상 잡무 처리, 그리고 필요한 경우 무력을 동원해야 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조직이었다. 일종의 국민 보모 같은 존재랄까? 헌병대는 이름 그대로 군대 소속의 경찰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일반 경찰이 다루기 어려운 사건들도 처리했기에 그 위상은 경찰보다 훨씬 높았다. 그리고 지금 말라 연방의 수도권, 트렌 성계의 트렌 행성 중심부, 국가안전부 정보국장의 사무실. 검은 양복을 입은 약간 비만한 중년 남성이 한창 고함을 지르고 있었다. 마주 선 또 다른 검은 양복의 중년 남성에게 손가락을 휘두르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설명해. 하루 만에 우리 연방 내에서 100척이나 되는 우주선이 동시에 납치됐다는 게 말이 돼? 너, 정보국장이란 놈이 뭘 하고 있었던 거냐? 사전에 아무 정보도 못 잡아낸 이유가 뭐야? 혼줄이 난 사람 기 사무실의 주인, 국가안전부 정보국장, 이름은 양민수, 올해 44세. 그는 땀을 뻘뻘 흘리며 고개를 푹 숙이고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죄송합니다. 모두 제 부주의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그는 감히 땀을 닦을 생각조차 못했다. 물론 고개를 들고 상관의 눈치를 살피는 것도 금기였다. 양민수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눈앞에 이 상관 국가안전부 장관 정우찬. 그를 건드렸다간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식은땀을 줄줄 흘리며 그는 마음속으로 테러범들을 욕하고 또 욕했다. 그리고 이렇게 된 게 제때 보고를 못한 부하 탓이라며 이를 갈았다. 그때 지시형 이온폭탄도 뚫지 못할 튼튼한 방음문이 철컥 열렸다. 검은 양복을 입은 한 젊은 요원이 숨을 헐떡이며 뛰어들어왔다. 머리는 헝클어졌고 넥타이도 흐트러진 채였다. 아직 숨도 제대로 고르지 못한 그를 향해 양민수는 번개같이 돌변했다. 뭐 하는 거야? 자료 조사 하나 하라고 보냈더니 이렇게 오래 걸렸. 정보국장의 위험 풀가동. 젊은 요원은 깜짝 놀랐지만 사태를 파악하고는 얼른 경례를 붙이며 빠르게 말했다. 보고 드립니다. 케일라 성에서 라드 성으로 가던 제 3245차 항공편 방금 경계 해제됐고 마드 성계 라이트 행성에 착륙했습니다.
경계 해제. 그럼 납치범들이 잡힌 거야. 양민수가 눈을 부릅떴다. 그때 등을 돌리고 있던 정우찬 장관도 천천히 몸을 돌려 젊은 요원을 바라봤다. 여기서 살짝 설명하자면, 정우찬은 얼핏 보면 평범하고 인자한 중년 아저씨였다. 눈가에는 주름이 자글자글했고 항상 미소를 머금은 인매. 그러나 그를 아는 사람이라면 그 표정 이면에 숨겨진 냉혹함을 알고 있었다. 그는 말라 연방 국가안전부 최고 책임자, 명실상부한 정보 조직의 제왕이었다. 그 항공편 조치 완료 명령은 내렸나? 납치범들 정보는? 정우찬이 부드럽게 물었다. 젊은 요원은 고개를 끄덕였다가 다시 저으며 답했다. 현재 라이트 성 안전국에서 상황을 인수했습니다. 하지만 착륙 직전까지 기내 통신장비와 CCTV가 모두 파손된 상태였고 기장도 구체적 상황을 알지 못한 채로 긴급 신호만 받았습니다. 또 항공 규정상 비행 중에는 조종석을 벗어날 수 없기에 세부 상황은 모릅니다. 양민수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었다. 비록 사태 경위는 불확실하지만 어쨌든 착륙한 건 확실했다. 100척이나 납치된 우주선 중 첫 번째로 착륙한 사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건의 실체를 밝혀내야 했다. 정우찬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계속 다른 항공편도 모니터링해. 젊은 요원이 물러나자 정우찬은 편안한 안락의자에 몸을 맡겼다. 양민수는 재빨리 그의 의도대로 거대한 홀로그램을 띄웠다. 연방의 별자리 지도가 펼쳐지고 거기에는 수십 개의 붉은 점들이 천천히 이동 중이었다. 양민수가 그중 멈춰있는 하나를 가리키며 설명했다. 장관님, 저게 제 3245차 항공편입니다. 그러나 정우찬은 별 관심을 보이지 않고 전체 별자리 지도를 뚫어지게 바라봤다. 잠시 후 그가 입을 열었다. 양민수. 이번 납치 사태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나? 양민수는 숨을 가다듬고 답했다. 장관님, 이번 사건은 조직적이고 치밀한 계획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100척이나 되는 우주선을 동시 납치할 능력은 단순한 분리주의자들이 가질 수 없습니다. 이는 국가 단위의 소행입니다. 정우찬은 코웃음을 쳤다. 그건 나도 안다. 중요한 건 어느 나라냐는 거다. 양민수는 식은땀을 뚝뚝 흘리며 별자리 지도 옆에 나타난 자료를 펼쳤다. 현재 우리말라 연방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는 서쪽의 은매제국과 북쪽의 레스 공화국입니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네스 공화국은 수만 명의 군인이 돌연 사라졌고, 반면 은매제국은 별다른 이상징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네스 공화국 소행이라 본다는 건가? 네. 그렇습니다. 정우찬은 별자리 지도 앞으로 성큼 걸어갔다. 네스 공화국 외에 이웃한 세력은? 양민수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바로 대답했다. 네스 공화국은 북쪽으로 무질서 성계와 맞닿아 있습니다. 무질서 성계. 수십 개 성계가 얽힌 거대한 지역. 왕정, 민주정, 종교정, 가문정치가 뒤엉킨 혼란의 땅. 검은 구멍탄, 블랙홀 미사일, 이 등장의 대규모 전쟁을 막았지만 이곳은 여전히 전쟁과 혼란의 소굴이었다. 정우찬은 별자리 지도를 한참 바라보다 물었다. 우리 연방과 무질서 성계 중 어느 쪽이 강하냐? 양민수는 가슴을 쭉 펴고 대답했다. 연방이 무질서 성계를 제압하는 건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러나 정우찬은 싸늘한 미소를 지었다. 흠, 그렇다면 은매제국이 노리고 있는 건 우리인가 보군. 양민수는 전율했다. 설마 은매제국? 정우찬은 별자리 지도를 가리키며 냉랭하게 선언했다. 이제 우주는 대혼란 시대에 진입했다. 은매제국은 중앙우주로 진출하려면 우리를 넘어야 한다. 준비해라. 그리고 그는 의미심장하게 중얼거렸다. 후후, 수백 년 전 우리가 은매제국을 노예 해방 명분으로 쳤던 것처럼 이제 그들이 우리를 노릴 차례다. 그의 눈빛은 얼음처럼 싸늘하게 빛났다. 나이트 성제 1공항. 오늘 이곳은 유례없는 초비상 사태였다. 공항에 있던 승객들은 모두 경찰에 의해 공항 호텔로 안내됐고, 지금 비행장에는 공항 직원과 수천 명의 경찰, 특수기동대만 남아 있었다. 모두가 긴장한 채 천천히 착륙하는 우주선을 노려보고 있었다. 수십 년 만에 처음 발생한 대규모 납치 사건. 그 첫 번째 착륙기였다. 그 와중에도 어깨에 경감 계급장을 단 한 경찰 간부는 이를 악물고 분노에 치를 떨고 있었다. 그의 눈앞에는 군용 위장무늬 차량을 탄 헌병대가 거칠게 들이닥치고 있었다. 젠장! 경감은 주먹으로 지휘탑의 강화 유리를 세게 내리쳤다. 헌병대가 나타난다는 건 곧 경찰이 사건 주도권을 빼앗긴다는 뜻이었다. 바로 그때 옆에 있던 부하가 소곤거렸다. 검은 딱정벌레 떴습니다.
경감이 고개를 돌리자 검은 고급 부유 차량 수십 대가 쌩하고 헌병대를 가로막았다. 서로 번쩍번쩍 경계하는 헌병대와 검은 양복 무리. 또 시작이군. 경감은 한숨을 쉬었다. 헌병대와 안보부는 평소에도 서로 치고받으며 수사권 다툼을 벌였다. 지금 이 아기 다툼 역시 평화시대에 활약 무대가 없던 이들이 공로 쟁탈전을 벌이는 전형적 풍경이었다. 하지만 이번은 뭔가 달랐다. 평소라면 몇 시간은 싸워야 할 텐데 이번엔 검은 양복 쪽에서 전화 한 통 걸더니 헌병대가 스스로 뒷전으로 물러섰다. 뭐야, 왜 갑자기 순순해졌지? 경감이 어리둥절해하는 사이 우주선 조종석 쪽으로 다가간 것은 안보부였다. 그런데 조종석에 붙이기 위해 자동 계단차가 먼저 출발해버렸다. 헌병도 안보부도 아닌 무인 시스템이. 이런 망할! 누가 자동 제어를 조작했어? 지휘탑에서 안보부 요원의 고함이 터졌다. 비상시 조치입니다. 조종석 자동 계단은 연결 실패 신호를 받아 자동으로 출동하는 시스템이었고, 곧이어 수십 대의 자동 소방차까지 비상 출동해버렸다. 결과는 비행기 전체가 소방 거품에 뒤덮였다. 수십 대 소방차의 포말총이 한꺼번에 발사되며 비행기 주변을 하얀 눈처럼 덮어버린 것이다. 허둥지둥 도망가던 안보부 요원과 헌병들은 눈사람처럼 온몸에 거품을 뒤집어쓰고 우왕좌왕했다. 지휘탑에서 이 광경을 내려다본 경감은 그만 푸으 터져버렸다. 우참 실패. 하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다. 하얀 거품에 가려진 소방차 밑에서 슬그머니 한 사람이 기어 나왔다는 사실을. 그는 거품 속에서 배를 열고 비행기에서 탈출했다. 그리고 주변 소방차들이 일부러 그 흔적을 지워버렸다. 바로 강진우였다. 소방차들이 차고로 되돌아가자 자동문이 천천히 닫히는 순간 물먹은 군복을 입은 강진우가 소방차 밑에서 기어나왔다. 하! 젖었다. 젖었어. 강진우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투덜거렸다. 누나, 이거 뭐야? 내 멋진 군복이 다 젖었잖아. 이러고 엄마 보러 갈 거였는데. 으아! 강진우는 지금 자기 머릿속에 설치된 인공지능 여자 목소리, 즉 컴퓨터 누나와 대화 중이다. 컴퓨터 누나는 픽 웃었다.
거참, 배은망덕하네. 이 방법 아니었으면 넌 헌병한테 끌려가서 생고생했을걸. 흑. 역시 누나밖에 없어. 강진우는 멋쩍게 웃으며 셔츠를 벗어 근육질 몸매를 뽐냈다. 어때? 내 근육. 완전 장난 아니지? 컴퓨터 누나는 대꾸했다. 음. 요즘 사람 치고는 괜찮은 편이네. 자, 됐고 빨리 옷 갈아입고 튀어. 옛설. 강진우는 가방에서 예전에 입던 평상복을 꺼내 급히 갈아입었다. 바지는 교체 못했다. 이유. 컴퓨터 누나 앞이라 부끄러움. 그는 젖은 군복을 가방에 꾸겨 넣고 누나에게 물었다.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해? 컴퓨터 누나는 급히 말했다. 남쪽으로 300m, 울타리 넘으면 공항 외곽이야. 거기서 무인 안내기를 찾아. 그때 다시 내 군인 등록 기록을 지워줄게. 엥. 벌써. 강진우가 놀랄 틈도 없이 컴퓨터 누나는 사라져버렸다. 하. 혼자서 나가라 이거지. 강진우는 중얼거리며 고글을 벗고 가방에 넣었다. 그런데 문제 발생. 망했어. 강진우가 얼굴을 감싸쥐었다. 가방 속의 군복이 완전히 젖어 있었다. 게다가 군복은 연방 특유의 색깔과 재질이라 한눈에 군인임을 들킬 게 뻔했다. 중략 없이 바로 이어서. 지금 비행장. 특수기동대가 드디어 우주선의 조종석 문을 열었다. 훈련받은 특경대가 일제히 투입됐지만 기대했던 대치 상황은 없었다. 오히려 객실 안에서는 승객들이 눈을 감싸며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내 눈. 내 눈 아야야. 거품이 눈에 들어간 승객들 난리. 특경대는 신속하게 사태를 파악했다. 확인 결과 승객들 무사. 그러나 곳곳에 피자국. 통로에 쓰러진 사람. 그리고 구토 중인 승무원 발견. 쓰러진 사람은 총을 쥔 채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 그리고 그 곁에 의식을 잃은 듯한 수석 승무원. 특경대는 즉시 상황을 보고하고 그녀를 구출했다. 3245항공편 수석 승무원입니다. 이건 제 신분증. 그녀는 힘겹게 말했다. 승무원의 증언. 납치범은 4명이었어요.
다 죽었습니다. 특경대 지휘관은 순간 멈칫했다. 뭐? 다 죽었다고. 4명 전부 사망했어요. 수석 승무원의 힘겨운 말에 특경대 대원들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사고의 시신, 4명의 납치범. 숫자가 맞아떨어진다. 지휘관은 신속히 질문을 이어갔다. 납치범들은 누가 처리한 거지? 우리 요원은 아직 투입 전이었는데. 수석 승무원은 얼굴을 찡그리며 기억을 더듬었다. 어떤 승객 한 명이었어요. 그가 홀로 납치범들을 전부 제압했어요. 뭐라고? 특경대 대원들이 놀라서 서로를 바라봤다. 단 한 명이 혼자서 우주선 안에서 무장 납치범 넷을. 수석 승무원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도 잘 믿기지 않아요. 하지만 정말로 그 승객이 순식간에. 그 승객은 어디 있지? 지휘관이 급히 물었다. 수석 승무원은 멍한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다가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어요. 방금까지 분명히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특경대원들은 경계 태세를 풀지 않은 채 서둘러 기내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승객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다. 지휘관은 불쾌한 예감을 느꼈다. 누군가 이 혼란을 틈타 비행기에서 탈출했다. 게다가 그 누군가는 납치범 넷을 혼자서 처리할 만큼 강력한 인물이었다. 수색팀. 비행장 주변까지 검색 범위 확대. 지휘관이 외쳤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그 시각. 나이트 성 제1공항 외곽, 남쪽 울타리. 강진우는 조심스럽게 철조망을 넘어가고 있었다. 이건 스파이 영화도 아니고. 이렇게 목숨 걸고 넘어야. 그는 투덜거리면서도 능숙하게 움직였다. 울타리를 넘자 바로 허름한 도로와 잡초가 무성한 공터가 나왔다. 일단 공항은 빠져나온 것 같고. 강진우는 땀을 닦으며 주변을 둘러봤다. 누나, 어디로 가야 해? 그는 무심코 입을 열었지만 아차! 컴퓨터 누나는 이미 사라진 상태였다. 아, 맞다. 배터리 떨어졌지? 강진우는 입맛을 다시며 가방을 움켜쥐었다. 그래, 이런 건 역시 야생 본능이지.
그는 옆길로 빠져나가듯 길을 따라 빠른 걸음으로 사라졌다. 멀리서는 여전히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울리고 있었다. 그때 한쪽 건물 옥상. 검은색 전투복을 입은 남자가 쌍안경으로 강진우를 지켜보고 있었다. 확인 완료. 목표. 탈출 중. 그는 무전기에 짧게 속삭였다. 명령. 접촉 금지. 감시만 하라. 무전기 너머로 명령이 떨어지자 남자는 쌍안경을 접으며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재밌는 녀석이군. 기대해볼까? 남자는 조용히 어둠 속으로 몸을 숨겼다.